몰라. 안녕하십니까 독도님들, 예, 반갑습니다. 여기는 지금 울릉도입니다. 울릉도 저동항. 자, 저기 보이시죠? 예, 촛대 바위라고 그러는데 촛대암입니다. 자, 여기는 저동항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이 울릉도 저동항, 예, 여기 명소죠. 자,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저동항 저기 오징어 경매하는 데고, 자, 먼산. 자, 안개 한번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예. 됐다. 뭐지? 자, 울릉도 촛대바위입니다. 촛대암. 예, 여기는 울릉도 저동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예, 경치 좋죠? 예. 야, 이제 해가 질라 그러니까 저 구름 한번 보십시오. 예, 꺼묵꺼묵. 예, 좋습니다. 자, 울릉도 저동입니다. 저동항. 예, 촛대바위. 예, 저 앞에 오징어 배 보이고, 어이 무서워라. 자, 오징어 배. 우, 갈매기. 우, 갈매기. 야, 갈매기 봐라. 여기는 울릉도 관음도입니다. 예. 관음도. 예. 예, 저기 보이는 저게 삼선암입니다. 삼선암. 선녀, 그러니까 세 명의 선녀가 그 뭐 하늘에 뭐 계시는 분이 뭐 노하셔갖고, 예, 그러나 하늘로 못 올라가고, 예, 요 바다에 여기 이제, 예, 바위가 되었다고 해서, 예, 선녀 세 명, 그러니까 선녀 세 명이라는 뜻으로 이제 삼선암이라고 부릅니다. 저기, 예, 여기는 울릉도 관음도입니다. 관음도. 예, 경치 좋죠? 야, 저기 구름 한번 보십시오. 예, 정말 좋습니다. 예, 갈매기.
야, 정말 안개가. 아. 자, 이 울릉도 내수전 전망대입니다. 보십시오. 금방 파리가 지나갔나? 예. 예. 저기 멀리, 자, 저기는 관음도고. 자, 저기가 죽도입니다. 더덕형님 사는 죽도입니다. 죽도, 울릉도 죽도. 예, 울릉도의 부속섬이죠. 예. 야, 저기 먼 산에 안개 보십시오. 아. 자, 울릉도 내수전 전망대 올라왔습니다. 자, 풍경 한번 보십시오. 예, 저 멀리 꼭지섬. 예, 그리고 저 촛대바위. 자, 저기 죽도, 자, 관음도. 안개, 숨 찬다.